안녕하십니까, 이요셉입니다. 어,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겠다라고 하고 또 차일피일 미루다가 무작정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진 전시회를 하면서 마음 우체통이라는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편지를 남겨주시면 거기에 남겨주신 이메일로 제가 답장을 쓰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어, 제가 이사를 하기도 하고 또 그 와중에 <laughs> 제가 편지를 잃어버려서 제가 답장을 쓰다가 말게 되었는데 방 정리를 하다가 그 편지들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영상으로 어, 답장을 음, 남기고 이메일로 제가 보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는 대로 제가 음, 이렇게 받은 <laughs> 제가 받은 어, 편지에 어, 답장을 써서 약속을 다시 좀 이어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라이브 방송은 또 틈나는 대로 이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laughs> 첫 번째 편지에 바로 답장을 해볼게요. 뭐 이렇게 내용이 안 보이게. <laughs> 작가님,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당일치기로 왔다가 그냥 길가에 보이는 곳으로 들어왔다가 발견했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비전을 찾고 있는 대학생인데요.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음, 답정너 기도를 하곤 해요. 아, 답장을 미리 정해놓고 기도를 하곤 해요. 어, 아, 답장이 아니라 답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못하고 제 마음속에 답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어, 스물세 살 어, 한 분이 제 메일을 <laughs> 보냈는데요. 그 저도 그렇고 음, 미리 정해놓고 기도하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수님조차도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답을 정해놓고 사실 기도했었어요. 본인이 원하는 답인 거죠. 어, 원하는 바가 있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를 지워버리는 것이 더 비인격적이고 어, 이런 것들만 기도해야 돼. 마치 어, 무 <laughs> 없는 것만 어, 내가 답을 정하지 않고 기도해야 돼 라는 게 더 어, 비인격적이지 않을까? 우리는 우리의 소원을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다가 우리의 기도가 조금씩 조금씩 어, 바뀌어지지 않을까라는 거죠. 내가 이것 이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아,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세요 라고 어, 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떤 의도이건 간에 기도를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것이 뭐 원통함이라든지 어, 원수를 갚아주세요 라든지 어, 하나님 내가 이렇게 더 이상 못 살겠어요 라든지 우리의 여러 가지 속상한 마음들을 어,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 또 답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어, 그 기도가 나의 뜻을 어, 관철시키는 게 어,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 고민들을 이야기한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뢰와 또 자신에 대한 자책이 담겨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 어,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은 음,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또 바꿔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를 계속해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항상 여지를 두는 거죠. 하나님, 그렇지만 어, 내 기도를 하나님의 뜻대로 바꿔주세요 라고. 네.